자갈치를 잘 안 가요.
음.
전동 휠체어로 가도 덜덜덜덜 거리기 때문에 허리가 아파요.
아, 수동이라도 목받침 있는 거 있으면.
음. 음. 한 네 시간 기다려본 적 있어요.
음.
와, 네 시간까지.
네.
오이소 보이소 사이소. 자갈치 시장에 오면 싱싱한 해산물이 다 있습니다.
자갈치를 잘 안 가요.
음,
왜 잘 안 가요?
뭐 평소에는 자갈치에 제가 뭘 사러 갈 일도 없고 여기 중간길은 거의 비린내도
음,
돌이지.
많이 나서 이렇게 휠체어 밖에 묻으면 냄새도 많이 나고 길도 이게 앞바퀴가 작으니까 돌에 다 걸려요.
전동 휠체어로 가도 덜덜덜덜 거리기 때문에 허리가 아파요.
아니 근데 장 보러 가잖아요.
그건,
네.
음,
생선을 좀 많이 사러 가죠, 주로.
뭐, 뭐, 뭐가 좋아요?
어, 뭐, 자갈치 가면 고등어, 칼치,
자갈치는?
칼치.
납세미, 이런 거 좀 사고, 빨간 고기, 그 다음에,
음.
빨, 빨간 고기는 이게 뭐예요?
네, 빨간 고기, 빨간 고기인데, 빨갛게 생긴 고기 있어요.
빨간 고기 이름이 빨간 고기인가 봐요. 그 이렇게 빨갛게 다 그냥 빨간 고기라고 부르는데.
응. 뭐, 횟감 드시면 드시고, 저는 대게를 좋아하니까,
그,
얘를 되게 좋아해.
예, 대게 되게 좋아했어요.
되게, 되게 비싸요.
<laughs>
<laughs> 되게 비싸요, 되게.
응.
<laughs>
자갈치 시장에 갈 땐 역시 지하철을 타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자갈치역에 내리는 것보다 남포역에서 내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게 길이 좀 더 편하거든요.
자갈치 갈 때는 자갈치역에 내리는 것보다 남포역에서 내리는 게 더 이게 접근하기가 길이 더 좋아요. 그리고 그쪽으로 가서 시간을 잘 맞춰가면 한 두 시에 영도다리를 들거든요. 그쪽으로 가면 더 가까이 볼 수가 있어요.
음,
저는 남포역보다는 자갈치역을 좀 잘 내리는데, 왜냐하면 지하철과 승강장 사이가 자갈치역은 어, 좀 승강장이 좀 좁은데 그 저희가 이제 편안하게 내릴 수
음,
내릴 수 있는 정도.
있지인데 어, 남 남포동 같은 경우에는 서면역처럼 좀 넓어요.
음.
넓고 높아요.
넓고 높으니까 제가 이제 허리가 좀 안 좋으니까 툭하면 좀 빠질 수도 있고 한 번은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그 외에는 절대로 남포동은 잘 안 내려요.
아, 나 그럼,
그래서 돌아가더라도 자갈치에 내리는데
삼, 이, 일.
가지 마세요.
가세요. 자갈치에는 가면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들이 다양하게 있거든요.
빨간 고기 포함해서.
예, 예, 빨간 고기 포함해서.
<laughs> 빨간 고기.
음.
아쿠아리움보다 거기가 나아요?
어, 그렇죠.
어휴.
예.
나요.
훨씬 낫죠.
<laughs>
아카리오 입장료 가지고 먹고 구경하는 거는 공짜로 뭐, 어, 공짜 그 저기 구경하고.
죽었지 뭐.
공해상어 없잖아요.
네, 전 살림을 안 해서 물고기를 살릴 일도 없지만
살림은
음.
길이 너무 수동으로 가기 불편해요. 그리고 인도가 있긴 한데 인도에 거의 대부분 이렇게 다른 물건들을 내놓으시니까 휠체어가 가기 더 불편하거든요.
좁지. 부동산
그래서 굳이 뭐 살 것도 없고 내가 구매할 것도 아닌데 거기 가서 뭘 보지 이런 느낌?
부산역에서 송도까지는 대중교통으로 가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장애인 콜택시 두리발을 이용했습니다.
두리발이 보려면
제일 빨리 올 경우에는 십 분.
제일 빨리 올 때는 진짜 전화하자마자 온 적도 있어요.
어.
음.
그런데 오래 기다린 적은 한 네 시간 기다려본 적이 있어요.
헐.
음,
와, 네 시간까지.
네.
여섯 시간도 길어요.
음,
헐.
송도가 좋긴 하지만 두리발이 배차가 잘 되면 아주 신나는 여행이 되겠지만 좀
안
음,
배차가 안 되면 이거 여기 꼭 가야 되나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되면
케이블카 탑승장 건물이 모두 엘리베이터로 연결되어 있고 케이블카를 탈 땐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스태프분이 도와주셔서 안심하고 탈 수 있었습니다.
수동 휠체어는 가면 이제 의자를 접어서 이렇게 알아서 다 케어를 해주시더라고요. 휠체어 두 대씩 이렇게 태워서 잘 해주셨는데 전동을 타고 가신 분이 있었어요.
음,
저희도 두 분이 전동을 타셨는데 한 분은 이렇게 거동이 가능하셔서 수동 휠체어에 옮겨 타실 수 있어서 그 거기 배치된 수동 휠체어를 타고 케이블카를 탔어요.
음, 음, 음.
비서님 혹시 저기 수동으로 갈아타실 수 있으세요?
저 목 때문에 목을 못 가누니까.
아,
아,
어.
그렇구나.
아, 수동이라도 목받침 있는 거 있으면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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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도 케이블카 관계자님, 저 같은 경우에 목이 힘이 없어가지고요. 어, 일반 휠체어는 못 타거든요. 그 목 받침대가 있, 있는 휠체어가 있으면 저도 한번 꼭 타고 싶어요. 준비해 주세요.
삼, 이, 일.
가지 마세요.
가세요.
일단 접근성이 잘 안 돼 있어요.
아, 접근성이 잘 안 돼 있으니까. 두 분은 왜?
접근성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바다 위로 케이블카 타는 경험 한 번쯤 해보는 것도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조금 낮 시간에 가서 낮 풍경을 보고 좀 노을 질 때 좀 내려오면 더 두 배로 즐기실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다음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아유, 수고하셨어요.